아, 음, 어, 이게 그 템플런 아닌가? 이거 재밌죠? 그 스마트폰이 이제 갓 나오던 시절, 뭐 연하의 햅틱, 코비 그딴 게 있었어도 터치에 익숙하지 않았던 그 시절. 때마침 저는 에어팟이 있었더랬죠. 그거 샀었어. 옛날에 중고로 삼만 원. 같은 반 친구한테 샀었는데 알고 보니까 걔가 훔친 거를 내가 산 거더라고. 이것도 몇 년 전 동창회 때 알았어요. 예, 아무튼 이거 해봅시다. 나 이거 잘해. 템플런 투네. 나는 원을 했었었거든. 뭐 그냥 한번 해보자. 야, 오랜만이네. 이 뭐, 어, 방향키로 하는 모양이에요. 어? 갑작스러운 계곡도 넘어주고요. 나이스 잡, 예. 이번엔 밑으로 슬라이딩 태클. 모드리치 한 번 더. 자, 이거 조심해야 돼. 이거 불은 잘 안 보이거든. 이거 이거 위로 가면 죽어요. 나이스 잡. 에, 이건 방향키로 그냥 가면 되네. 옛날에는 그 에어팟을 애초에 오른쪽으로 딱 그 몸까지 같이 움직여야 가능했어. 그 안에 추가 들어있나? 뭐 그랬을 거야. 나이스 잡. 아, 뭐야. 아, 튜토리얼이 끝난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가봅시다, 본격적으로. 오케이. 뭐야. 아, 그렇지. 이거 모이면은 이제 갑자기 하이 스피드 이거 쓸 수 있어, 이거. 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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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아, 근데 곡선도 나오고 이제 좀 빨라진다. 에이짜. 동전 먹으면서 슬라이딩 해주고 한 번 더 해주고. 그렇지. 나 이제 좀 잘하는, 이 뭐야. 어, 야, 이건 처음 본다. 아니, 뭐야. 밑으로 눌러야만 통과가 가능한 거야? 아씨, 잠수를 해버리네. 이거 왼쪽으로 쏴. 아, 아니 근데 이게 씨발 존나 말이 안 되는 게, 아, 아무리 그래도 물인데 지느러미도 아니고 갑자기 옆으로 싹 이렇게 갈 수가 있나? 잘했다고 하네요. 어, 땅이다, 땅이다. 땅으로 돌아왔다. 야, 이것도 말 그대로 무적이에요. 이거. 그렇지. 원래라면은 이게 동전을 먹어야만 가능한 스킬인 건데 이제 가끔가다 이렇게 좀 주기도 합니다. 대신 좀 짧아요. 이 풀리는 시점을 조심해야 돼. 이게 갑자기 낭떠러지가 있을 수도 있고 저렇게 불을 뿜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씨발 뭐야. 어어어어어어 어. 아, 근데 죽는 소리 존나 힘 빠지네. <laughs> 아니 뭐야 이게. 아, 이게 그 continue였구나. 난 또 새로 하는 건 줄 알았어요. 이번 뭐야 뭐야. 아, 이거 처음이라서. 어. 아, 이건 슬라이드가 안 되네. 아까 내가 이거 슬라이드 했다가 뒤졌거든요. 이거 보니까 이것도 게임치고는 되게 좀 잘 만들었어. 이제 브금이 드럼, 북소리밖에 안 나지만 굉장히 급박한 연출을 좀 해주고 있다. 그리고 지금처럼 아이템, 뭐 자석, 그리고 뭐 하이 스피드, 뭐, 뭐 있어요. 그리고 뭐 방어 하나도 있을 거야. 그리고 뭐 따라오는 괴물도 좀 식상하지가 않아요. 이게 이천십일 년도에 만들어졌는데 똑같은 괴물이란 말이야. 이건 뭐지? 나 이거 처음인데? 뭐야 뭐야, 갈림길이다. 이거 바로 왼쪽으로, 오른쪽으로. 아, 그래, 오케이. 자, 숙여서 피해주고. 이건 뭐야? 아, 이것도 숙여주고. 오케이. 아, 여기 들어오면 괜찮네. 이거 숙여주는 거밖에 없네. 자, 당신은 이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. 가자! 나왔다, 나왔다. 그래, 이거 방어, 이거. 자, 어? 자, 두 번의 실패는 없다. 더 이상 광고는 듣고 싶지 않다. 아이고, 야, 이 씨발, 이렇게 연속으로 해놓으면 뭐 어떡하냐. 다 먹어주고, 방어 먹어주고, 바로 써주고. 야, 맞는 길 어디야? 왼쪽이야, 오른쪽이야? 뭐야? 아이, 씨발. 취해. 아, 왜 이렇게 길어, 이거. 뭐야? 아, 근데 손바닥 존나게 뜨겁겠다, 이거. 아, 오른쪽, 오른쪽, 그렇지. 방어 먹, 아, 씨발. 야, 아니야, 야, 긍정적으로 생각해. 방어 없었으면 뒤졌잖아. 밑에서 불꽃이 올라온다는 건 상상도 못했다고. 그렇지. 아, 이번엔 진심 모드로 갑니다. 네. 근데 이게 뒤에 뭔가 괴물이 좀 베놈 닮지 않았어요? 아니, 이거 마블이 표절했나? 그럴 리가 없죠. 마블은 구백 년대니까. 스피드 장난 아니죠, 지금. 주체할 수가 없어요, 지금. 가자, 가자, 가자. 응? 아니, 점프를 뛰는 도중에 죽는 게 어딨어. 이, 이거는 억까잖아. 아네, 이 씨발놈.